자, 우리 엔씨소프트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프로 캔들 헌터고요. 자, 이 엔씨소프트가 어, 이 저점을 다질 법도 한데 어, 지금 계속해서 신저가를 갱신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자, 이게 언제쯤 반등이 나오냐. 자, 그리고 혹시나 지금 주가가 만약에 반등이 나올 거다라는 확신이 있으면은 어디에서 추가 매수를 하는 것이 유효한가. 자, 여기에 주, 어, 이 내용들이 아무래도 조금 가장 궁금한 내용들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우선 엔씨소프트가 어떤 종목입니까? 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게임 관련주예요. 게임 관련주. 자, 게임 관련주인과 동시에 이 에이알, 자, 에이알이 뭐죠? 증강현실과 관련되어 있는 이 사업도 영위하고자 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미래 전망을 본다라고 하면은 단순한 게임을 떠나서 이 에이아이, 에이알과 엑스알 시장에 대한 부분에서 수요를 이끌 수가 있다는 것 때문에 장기적인 모멘텀은 저는 충분히 괜찮은 회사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런데 모든 기업들이 사업 전망성만 좋다고 해서 덜컥 매수하시기보다는 우리가 적어도 이 차트, 이 엔씨소프트의 차트가 어느 정도 추세가 자리 잡혀 나갈 때, 자, 추세가 상승으로 전환이 되는 모습이 나올 때, 자, 이런 시기에 맞춰가지고 매집을 하는 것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어, 시간과 기회비용을 늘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엔씨소프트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떤 내용들을 준비했냐면요. 지금 현 시점에서 어떤 흐름이 나왔을 때 우리는 매수를, 추가 매수를 해야 될지, 자, 이 부분을 오늘 영상에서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핵심적인 내용들은 이렇게 저점이 계속 낮아지고 있잖아요. 저점이. 자, 저점이 낮아진다라는 것은 어떤 걸 의미하겠습니까? 자, 주가가 상승을 하다가 어, 일부 물량이 차익 실현 물량이든 손절 물량이든 나왔어. 근데 나오다 보면은 누군가는 싸다라고 인식하는 사람들이 매수를 진행을 하면서 저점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매수하는 자리들이 점차 점차 낮아진다라고 가정한다라고 하면은, 자, 여기가 매수 일 번 자리, 여기가 이 번 자리, 그리고 여기가 매수 삼 번 자리라 가정할게요. 좀 크게. 자, 여기가 일 번, 그리고 여기가 이 번, 그리고 다시 상승함과 동시에 저점이 낮아지는 자리 삼 번. 자, 이 말은 뭐냐면요. 지금 현재 엔씨소프트 차트가 이런 모양이잖아요. 우하향하면서 저점은 낮아지고. 자, 이거는 누군가가 제일 싸다라고 인식하는 가격대가 점차 점차 낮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하락 추세가 진행이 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어디가 저점이다라고 인식할 수가 없는 부분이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떨 때 매수를 해야 되냐? 자, 이러한 저점이 갑자기 반등을 함과 동시에 높게 형성이 될 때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앞전에는 저점이 낮아졌죠. 자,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 사 번 자리에서 상승하고 난 이후에 눌러주는 자리에서 지지가 형성된 구간이 이 삼 번 자리보다 높아. 자, 이거는 뭐겠습니까? 삼 번 자리에서 매수하는 사람들의 심리보다 이 사 번 자리에서 조금 더 비싸더라도 나는 여기가 저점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심리가 많아졌기 때문에 이 저점이 높게 형성이 된다는 거고, 그 말은 즉슨 뭐, 뭐겠습니까? 당연히 주가를 상승을 기대하는 사람들의 심리가 들어왔다라는 걸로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떨어지는 자리에서 사다 보면은 어디가 저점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점인지를 알기 위해서는 지금처럼 저점이 높아지는 자리, 자, 저점이 높아지는 자리에서 우리는 매수를 해야 된다. 예를 들면 이런 자리라든지 아니면은 전고점을 돌파하고 다시 한 번 더 상승하고 이 저점 구간대, 저항대를 돌파하는 이런 자리에서 우리는 매수를 해야지 어떻게 보면은 저점 매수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직까지 이 직전 저점보다 더 낮은 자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이십만 원 근처까지 와가지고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선을 만들어주는 모습이 나와줘야지 뭐다? 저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가능성이. 자, 지금 이 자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때 시점을 한번 보도록 하면은요. 자, 어찌됐든 자, 저점을 계속 낮춰가고 있었죠. 자, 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상승하고 난 이후에 높아지는 저점이 형성이 됐습니다. 자, 그러니까 주가 어떻게 됩니까? 바로 직전 고점 돌파하고 일단은 어쨌든 상승을 쭉 하죠. 자, 그러다가 이 저점이 다시 낮아지는 자리. 자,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저점보다 여기 저점이 낮아지니까는 추세가 하락으로 접, 접어든다는 거예요. 자, 우리는 이런 패턴들을 분석해서 추가 매수를 해서 수익 실현을 하고 리스크 관리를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점. 자, 이 부분들을 제가 조금 오늘 영상에서 강조드리겠습니다. 조금 어려운 내용일 수 있지만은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별도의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을 준비해 왔고요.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 이 엔씨소프트에 대한 이 엑스, 어, 에이알과 엑스알 시장 그리고 게임 산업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들 제가 별도로 체크해 왔고 사월 달에 노출될 수 있는 예정 공시와 이슈까지 어, 제가 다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 한번 참고하고 검토해 보신다면 분명히 좀 도움이 되실 거다. 일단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삼 번과 사 번이 정말 중요해요. 이게 결국에 뭐냐? 추세가 바뀌는 자리를 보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거를 알고 있어야지 저가에서 매집할 수가 있는 그런 기술과 노하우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 제가 한눈에 스마트폰에서도 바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해 왔으니까요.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 자, 여기로 뭐다? 그냥 엔씨라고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은 지금 제가 설명드린 재료 그리고 차트 보는 방법에 대한 구체적인 가격 전략이 담겨있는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을 제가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받아보시고 참고하신 이후에 대응 전략 세워보셔라. 일단 이렇게 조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도 이제 감사 보고서 시즌도 끝났고 그리고 사월 총선도 끝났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이 저평가 우량주 종목들이 바닥을 다지고 새롭게 재평가가 이루어질 시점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재평가가 이루어지기 좋은 어, 히든주 한 종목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준비했으니까요. 지금부터 이어지는 내용들 꼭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어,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정확히 이만 삼천 퍼센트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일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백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천억. 자, 외국인이 삼천팔백억, 기관도 삼천팔백억, 금투 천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천칠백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어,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어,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에이아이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어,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어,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어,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이천이십사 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어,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어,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